여기도 팀 킬 있었으면 팀 킬 엄청났겠다 근데.
적 발견. 잘 가. 훈련 더 하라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리했어.
어.
셋 처치.
<laughs> 오, 짱 잘해. 뭐야. 오이, 개 잘해.
충전이 필요해. 제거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잘 싸웠어.
오.
내 처치.
<laughs> 왜 이렇게 잘- 물음표 느낌표?
궁극기 준비 완료.
개 잘하는데? <laughs> 어씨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피할 수 없을걸? 적 제거.
피 없는 분 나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없니? 어? Not bad. 재밌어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잠시 시간이 벽을 세웠어. 적 사망. 여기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깜짝이야.
먼지.
여기야. 운반자가 처치됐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잡았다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먼저 가.
폭탄 간다.
오.
하, 넷이다.
<laughs> 얘들아, 나 총 좀.
불꽃놀이 준비 완료.
친구 미안. 꺼져.
폭탄 로봇 출동.
좋아.
저리 꺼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충전이 필요해. 여기야. 가서 처치.
야, 째자, 째자. <laughs> 도망가, 도망가. 깜짝이야.
궁극기 준비 완료.
총 잘 쓸게. 뭐 똑같은 총이니? 아니지? 으이씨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긴장 풀라니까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설치. 폭탄 받아라! 내 걸작품이다!
클럽.
바이아인을 건들면 못 쏴!
휴. 왜 이렇게 잘하지? <laughs> 방송 키기 전에는 십 킬도 못했는데. 오 킬 할까 말까였는데. 뭐지? 이렇게 잘하면 좀 기분 좋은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너무 총이 무식한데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너, 너무 총이 무식한데? 미친. 쟤네 러쉬 뛰는데 못 잡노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비켜, 내 점수야. 아, 점수 안 주지? <laughs> 아, 점수 안 주지? 아씨, 클래식인 줄. 아, 핀. 간피 일 줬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준비 완료. 포기해.
어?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형 딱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오씨!
오, 오, 오.
날 죽일 수 있을 것 같나?
어?
이겼네, 씨발.
어? <laughs> 뭐 어이가 없네, 뭐냐, 파티?
이겼어.
왜, 왜 이겼노?
어?
넌 왜 유럽에서 게임하냐?
그러게.
자는 녀석.
내가 못하는 그야.
예샷했어.
C로 간 것 같은데.
제대로 맞았군.
여기 있어요. 이 새끼 나쁜.
눈을 가리지. 자는 녀석.
오, 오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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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우리 팀.
도, 도망가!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올라가!
그림자 소환.
어.
형, 몇 대 때려놨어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아니야, 설- 했어, 했어, 했어.
<laughs> 그러다가 잘못 눌러서 끊기면.
와, 나 팔십오 뎀 넣었어.
놈들의 스파이크가 해체됐다.
놈들이 스파, 야, 스펙터밖에 없어, 총들이.
아, 스펙터.
정신 못 차리고.
어디로든 문.
난 모든 곳에 존재한다.
왼쪽 오른쪽에 사운드.
어.
적군이
시야를 훔쳐주지.
적 발견.
C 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끝이다.
나이스.
포기해라.
냠냠.
안녕?
감사합니다. 안녕.
이거 식사.
스파이크 설치.
쟤네 C로 갔어.
눈을 가려주지.
와, 왜 저기 있냐? 야, 이거. 와, 진짜.
깜짝이야.
아이.
저런 이상한 데서 뭐.
하찮은 녀석.
네.
야, 전투자극제 나도 되는데?
어, 어제.
처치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사라져라.
한 명 남았.
나이스.
오우!
또 죽는 거지.
아우.
됐다.
몇 킬? 했대요?
나 에이스 했대.
오, 오 킬 했네? 와우.
에이.
맞네?
에이스!
적 다수 발견.
시야를 훔쳐주지.
니가 발표된다, 이거 진짜.
나만 믿어. 믿지 마.
지랄.
나, 나, 나 피, 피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
날 죽일 수 있을 것 같나?
아!
나이스.
아, 주말에 때문에 뒤졌다, 이거는.
그림자가 간다.
야, 이쪽, 이쪽 백만 명! 두 명. 누나 하나 더, 하나 더. 하나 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럿.
와우.
아우!
잘 자라. 모두 끝장냈다.
와우.
질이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한심하군.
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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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.
설, 설, 설.
아니, 설.
궁극기 준비 완료.
나이스.
끝났군.
어, 여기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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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모두 끝장냈다.
공격팀 승리.
정리.
꺼져라.